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엔비디아는 마침내 멀티 프레임 생성 기능을 갖춘 플래그십 5090인 최신 GPU 제품 라인을 출시했습니다. RTX 50 시리즈가 검은 신화 50을 기본 4K 해상도로 실행할 때 지속적으로 30fps에 도달할 수 없는 것 같기 때문에 회사는 upscaling 기술에 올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분석에 따르면 DLSS 4를 사용하지 않고 RTX 5090을 사용하여 4K 해상도에서 검은 신화 50을 실행하면 약 29fps만 얻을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튜브 채널 프레임 체이서즈에서 공개한 동영상은 2025 CES 쇼에서 RTX 5090을 사용하여 검은 신화 50을 실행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기본 4K 해상도에서는 거의 30fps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DLSS 4를 사용하면 프레임 속도가 인상적인 240으로 뛰어올랐습니다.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게 보일 수 있지만 최신 게임에서는 기본 해상도에서 전체 광선 추적을 수행하는 것이 매우 어렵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경로 추적은 이미지 확대 기술만이 처리할 수 있는 AI 기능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과거 테스트에 따르면 DLSS 4 및 다중 프레임 생성을 사용하지 않으면 RTX 50 시리즈는 RTX 40 시리즈에 비해 제한된 성능 향상을 제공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외신은 앨런 웨이크 2를 native 4K 해상도로 실행할 때 5090이 60fps를 달성하지 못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RTX 5090의 가격은 $1999입니다. 엔비디아와 AMD에 비해 인텔은 올해 CES 2025에서 상당히 낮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인텔은 지난 몇 달간 다양한 문제에 직면했는데 특히 연말 CEO인 팻 겔싱어의 갑작스러운 퇴임은 인텔의 미래 전망에 대한 많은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Xe HPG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한 차세대 인텔 아크 배틀메이지의 출시는 몇 안 되는 좋은 소식 중 하나이지만 인텔이 독립 그래픽카드 사업을 포기할 것이라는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시장에 처음 출시된 인텔 아크 B580은 플레이어들로부터 폭넓은 호평을 받았으며 인텔의 좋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번 CES 2025에서 인텔 임시 공동 CEO인 미셸 존스턴 홀트호스는 향후 인텔 아크 독립 그래픽카드 제품 라인에 대한 전망을 피하지 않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저는 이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우리는 개별 그래픽 시장에 매우 전념하고 있으며 이 방향에 대한 전략적 투자를 계속할 것입니다. 인텔이 독립 그래픽카드 시장에 계속해서 인력, 물적, 재정적 자원을 투자할 것이라는 점은 확신할 수 있습니다. 결국 결과를 얻으려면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높은 투자와 아키텍처의 지속적인 반복 및 업데이트가 필요합니다. GPU 분야에서 엔비디아의 존재를 언급합니다. 인텔이 이전에 발표할 로드맵에 따르면 배틀메이지의 뒤를 이어 셀레스티얼, 드루이드가 뒤따를 예정입니다.
인텔 아크 B570은 2025년 1월 16일에 판매될 예정입니다. 하반기에는 새로운 인텔 아크 B 시리즈 그래픽카드가 출시될 예정이며 인텔은 제품 라인을 더욱 확장할 예정입니다. 유비소프트는 회사의 전략 업데이트를 발표하자마자 주가가 다시 하락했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칸탄 게임즈 분석가 Dr. Serkan Toto에 따르면 유비소프트 주가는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 및 유비소프트의 전략적 업데이트로 인해 10.46% 하락했습니다. 1월 9일 유비소프트는 자사 웹사이트의 IR 섹션의 전략적 업데이트를 발표했습니다. 모호하게 표현된 성명에서 유비소프트는 이해관계자를 위한 최고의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 다양한 변혁 전략과 자본주의적 옵션을 검토하고 추구하기 위해 수석 고문을 임명했습니다. 이 프로세스는 이사회의 독립적인 구성원에 의해 수행될 것입니다라고 밝혔습니다. 거래가 성사되면 유비소프트는 관련 규정에 따라 시장에 알릴 것입니다. 작년부터 유비소프트가 다른 회사의 전체 또는 일부를 인수할 수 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2024년 10월 텐센트가 유비소프트를 인수할 가능성이 있다는 초기 보고서가 프랑스 게임 회사에 약간의 상승을 안겨주었지만 유비소프트 주가는 회사의 향후 방향에 대한 불확실성과 최대 게임 출시에 대한 의문으로 인해 지난 12개월 동안 하락했습니다. 유비소프트의 논란이 되고 있는 게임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가 다시 연기되었으며 현재 PC, PS5, 엑스박스 시리즈 XS 및 맥에서 3월 20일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 유명 내부 고발자 AestheticGamer가 소셜 플랫폼의 레지던트 이블 시리즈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원작 레지던트 이블 0의 리메이크와 새로운 레지던트 이블 영화가 개발 중일 수도 있습니다. Aestheticgamer는 스크린 잼즈 콘스탄틴 필름즈와 게임 퍼블리셔 간의 계약으로 인해 영화 회사가 매 5년 회계 연도 내에 새로운 레지던트 이블 영화를 출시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따라서 다음 레지던트 이블 영화는 곧 잭 크레이그 감독의 감독하에 촬영에 들어갈 예정이며 2026년 회계연도 말 이전에 개봉될 예정입니다. 이전 뉴스에 따르면 새 영화는 레베카와 빌리가 주인공으로 레지던트 이블 0을 각색할 예정입니다. 또한 캡콤은 닌텐도와 마케팅 계약을 체결할 수 있으며 이는 스위치 후속 제품이 출시될 때 레지던트 이블 0 리메이크를 차세대 콘솔로 가져오는 좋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estheticGamer 고렘은 레지던트 이블 9에 대한 소식도 공개했습니다. 그는 캡콤이 2026년에 레지던트 이블 9를 출시할 것이라고 믿고 있으며 이때 플레이어는 레지던트 이블 0 리메이크와 레지던트 이블 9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동시에 시리즈 30주년을 기념하는 레지던트 이블 9는 시리즈 전체의 시작과 끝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